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컬렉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시 이천십육 년 십일월입니다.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흰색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장점은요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연식이 좋습니다. 이천십칠 년형이고요. 내비 후방, 그 다음에 연식이 있다 보면 하체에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밑에 하체 소리도 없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. 전면부, 후측면, 뒷면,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. 자, 내비게이션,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. 자, 키로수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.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접이시 들어가, 전동 시트, 차체 자세 장치, 내비 스타트 버튼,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. 자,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, 엔진룸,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모던 컬렉션 말씀드리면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신한손해보험 십삼만 육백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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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랜저 에이치지 사이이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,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